강의를 하면서 이제 다양한 방법들을 이제 설명하는 그런 강의를 진행하는 이유가 중하위권 학생들이 중상위권 아니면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일단은 가장 주된 목적이거든요. 상위권 학생들은 뭐 자기 스스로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오히려 제 강의는 조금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좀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은 이제 그런 것보다는 제가 이제 강의 틈틈이 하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걸 제가 요즘에는 동영상 이제 강의를 찍은 다음에 쇼츠로 이제 올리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핵심적인 그런 이제 공부 노하우 같은 것들을 제가 1분에서 한 3분 정도 잘라가지고 쇼츠를 만들어서 이제 우리 학원 유튜브 사이트에 올리는데, 그런 것들만 보시면 돼요. 상위권 학생들은. 근데 중위권이나 중하위권 학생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강의를 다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한 개, 두 개 정도 듣고 또 깨달음이 있으면은 그것만 캐치해가지고 적용을 하면 돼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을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좀 다 들어보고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지, 이런 식으로 풀면 왜 시간이 걸리는지, 이런 식으로 풀어야지 시간이 절약이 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름대로 이제 공부를 해가면서 자꾸 연습을 해야지 좋은 실력으로 발전할 수가 있거든요.